아, 근데 오빠, 나 돈 벌었다? 당신은 더 마실 수 있어요? 아저씨, <laughs> 보리 말고요. 아, 근데 오빠, 나 돈 벌었다?
어떻게?
공모 받았던 거 엘지 씨엔에스 팔만 이천 원대 얼마 전에 팔아가지고 한 십사만 원 벌었어.
와우.
잘했죠?
어, 잘했네.
어. 그러니까 우리 오늘 그걸로 맛있는 거 사 먹자.
아, 그래요? 아, 고맙습니다. 갑시다.
오랜만에 소고기 로스 어때요? 그 한우로.
아, 집에서?
어.
아,
집에서 왜? 별로야?
아, 결국 다 내가 하는 거 아닌가? <laughs>
<laughs> 오빠 고기 그거 굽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 내가 옆에서 항상 채소 뭐 상추 이런 거 다 내가 씻잖아. 냉면 먹으러 갈까?
냉면?
어.
좋지.
냉면에 육전 어때요? 당신 뭐가 좋아요? 내가 벌었으니까 내가 쏠게.
어,
당신 먹고 싶은 걸로 정해. 말만 하라니까요. 와? 이게 거의 등산 수준인데?
이렇게 산과 숲을 오는데 샌들 신고 온 사람은 당신밖에 못 봤어, 여태까지.
나도 당신 같은 남편은 당신밖에 못 봤어.
결혼을 처음 했으니 그렇지?
<laughs> 아니, 여기 충분히 이걸로 걸을 수 있어요. 오늘같이 비 오는 날 딱 좋은 신발이에요. 수륙 양용이야, 이거. 와, 여기 양쪽에 있는 게 다 메타세콰이어 나무 아니에요?
아, 그러네. 진짜 예쁘다.
아, 이런 길 너무 좋다. 어, 근데 이런 길이 지금 눈수목원이 사라지는 거예요?
이번 달까지만 운영한대.
뭔가 사라지는 건 많이 아쉬운 것 같아. 있을 때 모르다가 또 없어진다니까 아쉽네요.
음, 그러게. 여기 오면 그 특유의 감성이 있다?
음. 감성? 어떤 감성?
어, 그 서울에서 롯데월드 어드벤처랑 어린이 대공원 같은 느낌인데, 어드벤처는 좀 잘 꾸며놓고 시설이 세련됐고 현대적인데, 어린이 대공원은 투박하고 그렇지만 좀 또 정감이 가는 느낌?
네. 음. 음. 네. 어. 그러면 여기는 어린이 대공원 같은 느낌이에요?
그치.
오빠 왜 이렇게 갑자기 말씀이 없어지셨어요?
여보, 평상시처럼 하세요. 말씀이 없어지셨다뇨.
오빠, 왜?
<laughs> 왜 이렇게 말이 없어? <laughs> 그러잖아.
오빠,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왜 이렇게 말씀이 없어지셨냐고요? 제가 묻잖아요. 묻는 말씀에 대답을 하세요. <laughs> 다른 말 하지 마시고.
참 진짜. 아, 이게 장소가 없어진다는 게 좀 슬픈 일인 것 같아.
네.
과거 함께한 추억이 없어지는 거잖아.
음.
게다가 앞으로 그 추억을 다시 만들지도 못해.
음.
이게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네. 진짜 아쉽네요.
마음에 드시나요?
마음에 드네요. 한적한 자리고 또 먹고 싶었던 냉면 먹으러 와서 기분 좋아요.
음. 음. 아, 좋은 소리.
어, 좋은 소리.
뿅!
야?
좋은 소리. 이건 당신 거. 토에서 좋았어.
마셔볼까요?
좋죠?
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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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짠.
짠. 아, 시원하네.
짠.
쭉. 육전도 한번 먹어볼게요. 되게 담백한 느낌이에요. 이 정도면 되겠죠?
네.
음, 되게 맛있는데요? 새콤하고 달달해요.
그래?
예, 많이 시지도 않고 많이 달지도 않고 딱 좋아하는 맛인데? 당신은 비냉을 더 좋아, 아, 물냉을 더 좋아하지 않아요?
어, 나 비냉 좋아해요. 당신이 비냉을 먹기 때문에 나는 나머지 하나를 먹은 거예요.
아, 희생정신?
아, 진짜로.
음, 몰랐네.
당신이 짬뽕 먹으면 짜장면 시킨 거랑 똑같은 거야.
음, 왜 그러세요? 천천히 드세요.
아, 오랜만에 회식이라 그런지 달리게 되네.
어? 당신 그러다 꽐라 돼요, 꽐라. <laughs>
오.
우리만의 회식. 짠. 하트. 내 마음이.
음.
아, 오, 됐다.
좀 회식에 너무 달리는 거 아니신가요?
음. 자, 나 혼자 마실 순 없죠. 짠. 음. 만만하구만. 짠. 쭉쭉쭉쭉쭉 마셔라 마셔라. <laughs> 당신 더 마실 수 있어요?
당신도 마실 수 있어?
난 멀쩡해. 오빠 나 얼굴색 하나도 안 변했잖아요.
나도 더 마실 수 있어.
에이, 당신 얼굴 빨간데?
더워, 더워.
더워?
더워서 그래. 아, 진짜로.
에어컨 틀어져 있어요, 여기. 엄청 시원한데? 추워 죽경이고.
아까부터 시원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난, 나는 괜찮아요. 어, 잘하네.
잘하지. 내가 술 경력이 몇 년인데요, 오빠.
당신이 그렇게 쳐다볼 때는 무조건 잘한다고 그래. 내가 사실 못 봤거든.
왜, 오빠? 집중해야죠. <laughs> 아우, 좀 천천히 마셔야겠어요.
왜?
아우, 좀 취하는 것 같아. <laughs> 너무 갑자기 달렸어.
그따구 썩어 빠진 정신으로 뭘 하겠나.
그랬죠? <laughs> 당신 한번 두고 보겠어. <laughs> 내가 갈지자로 간다에 한 표.
자, 짠.
<laughs> 짠. 치킨집 가려면 여기서 내려야지. 내가 자는 줄 알았지? 당신 표정이 왜 그래? <laughs>
어, 나 이거 상 차리는데 반은 졸면서 했어.
어. 졸면서 했어? 아무렇지도 않다며. <laughs> 아무렇지도 않아?
아무렇지도 않아. 아, 진짜.
어, 이 표정을 좀 찍고 싶다, 눈빛이랑. <laughs>
어. 우리 따랐으니까 한잔 합시다. 아, 쭉쭉.
짠!
아, 좋아.
아, 근데 이거 네 캔은 다 못 마시겠다.
난 다 먹을 수 있어.
그래요? 진짜?
응.
음. 이미 얼굴이 많이 빨간데. 나는 꽐라 안 돼.
나도 절대 그런 거 안 되거든.
그래?
응.
그랬다.
응.
내가 지금 보니까 당신 반은 됐는데.
절대 아니거든.
짠! 이로 드세요?
아, 진짜 어저께 진짜 진짜 치킨이 먹고 싶었어. 근데 당신이 안 갔다 와서 가위바위보에서 졌잖아.
응. 오빠 나 그래서 가려고 옷까지 입었잖아요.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근신보리.
안 놀아줘, 아무도. 나 오늘 좀 심심했는데. 오빠.
나는 이제 와인으로 한 잔 더.
어?
어?
드셨네? 당신 콧물 나왔어.
먹었어? 콧물이 흘러 술 취한 걸 알았어.
그만 드심이 어떠시오?
이런 날 내가 그만 먹을 수 있나?
음, 이런 날이 어떤 날인데?
회식 있는 날이지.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laughs> 마셔라, 마셔라. 어, 음악이 진짜 신나네. 당신 자는 거예요? 그따구 썩어 빠진 정신으로 뭘 하겠나? 아저씨! <laughs> 보리 말고요. 못 일어나시겠다고요? 그따구 썩어 빠진 정신으로 뭘 하겠나? 아주 빠져가지고 지금 몇 시, 일곱 시도 안, 일곱 시 반밖에 안 됐어요. 나는 복순.